I wanna get too close, gonna get it right now. I wanna push all the limits with you right now. So what's your feelings? The city's squealing, we're not coming home tonight. We're living quick in this world, gonna get it right now. People talk and tell what you wanna hear now, but they all disappear, they will let you down. So we better stick together, let's come whatever, we're not coming home tonight. We're living quick in this world, gonna get it right now. We only need the two of us together. We only need the two of us together. 'Cause we got love.
우와.
대박. You wanna get to me close, why don't you do it right now? You know we met for a reason, but you trying to deny
응.
맞아. 그 룩이야.
that we should be together.
설명 필요 없어.
It's heavy weather we're heading for tonight.
그냥 멋있게 입었어. 하고 맑고 자신 있게처럼 그런 느낌.
뉴트로지나처럼?
You better take what you can, 'cause the time is right now.
그렇지, 그런 느낌. 설명 안.
We only need the two of us together.
멋있다.
We only need the two of us together. We only need the two of us together. We only need the two of us together. 'Cause we got love. 'Cause we got love.
우리가 먼저 앤더슨벨 측에 가서 흔쾌히 응해주셨잖아.
I need only you in this crazy world.
지구인가?
네, 저희가 최근에 sustainability에 좀 관심을 갖고 있어가지고 그런 행위를 조금 하고 있어요.
네.
A 아일랜드인데 어느 도시를 밑에서
귀여워.
귀엽다.
다이너스티 공룡이 지구를 이제 벗어나고 싶은 걸 표현한 <laughs> 거예요.
귀엽다. 사실 요즘 이렇게 막
귀엽다.
네.
아트적인 프린트가 들어가는 게 눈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미 다 있어서 그런가 봐요.
네, 네,
로고티는 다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재미나게 플레이 돼 있는 게 잘 없어요.
그치.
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세일도 세일이지만 세일 안 해도 정말 10,000장, 20,000장 팔 수 있잖아요.
네.
15,000장 이상 판매를 안 해요. 그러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산 사람도 고객이다라는 거에서 저희가 진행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근데 15,000개의 숫자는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냐? 뭔가 가치 있는 거를 팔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했을 때 전국에 고등학교가 있어요. 고등학교에 1학년에서 제일 잘 입는 애 한 명, 2학년에서 제일 잘 입는 애 한 명, 그다음에 3학년이니까 2명을 제가 제 스스로 그래서 한 학교에 4명만 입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거 곱하기 전국 고등학교 하니까 15,000개가 딱
학교 수. 우와,
재밌다.
떨어지더라고요.
신기하다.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15,000개라는 숫자가 나온 거거든요.
<laughs>
그 당시에는 이제 글로벌 브랜드가 아니라 국내에만 했으니까
음,
네.
만져보시면 다른 데들보다 좀 더 두꺼울 거예요.
음, 음,
맞아요.
두껍고, 예.
탄탄하고.
그래서 이게 원단 나오는 게 좀 오래 걸려요. 다른 데보다. 또 저희 것만 하다 보니까 또 이런 부분들이 고충이면서 내세울 점인 것 같아요. 두
음.
맞아요.
가지.
그때 우리한테 슥 세일한다고. 그래서 세일 소식을 좀 빠르게 알려드리려고, 그러니까 입은 걸 실제로 봐야 살 때 좀 참고가 되지 않을까 해서 아까 입었던 누마레 세일도 진행 예정 중이라고 하니까.
맞아요. 대부분 여성분들은 티셔츠 사이즈 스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입은 게 스몰인데 딱 넉넉한? 그리고 완전 오버핏으로 입고 싶으신 분들은 체구가 작으시면 스몰도 가능한데 M 사이즈 아니면 라지?
제가 입었던 게 라지, 내가 입었던 회색이 엑스라지.
라지. 네.
그래서 사이즈별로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엑스라지랑 라지 입어봤고, 연재가 라지 사이즈랑 S 사이즈.
네. 입어봄.
제가 첫 번째 착장이랑 두 번째 착장을 좀 스타일을 다르게 해서 보여드려봤어요. 연재도 그렇고.
오버핏 티셔츠에 원피스, 그리고 기본 티셔츠에 조거 팬츠. 파스텔 톤 티셔츠 안에 들어가 있는 색깔을 쓰는, 그래서 저도 오늘 여기 오렌지색이 들어가서 크루스루만 주황빛 셔츠를 입고 양말도 그런 거를 신어서 완성하였답니다.
네.
티셔츠 안에 있는 색깔을 써서 코디하는 거?
네. 왜 따라오세요?
아, 네.
<laughs> 아, 문 열어주세요.
셔츠 저거든요.
영상 보고 짧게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ogether, I need only you in this crazy world. We got.